네, 안녕하세요. 해주에겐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나의 게임 티비입니다. 메롱.
오늘 저희도 둘이 같이 한번 비행기에서 다이아몬드 찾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다이아몬드 찾기.
응.
제일 많이 일단 글씨 읽어봐. 이쪽은 하, 이쪽은 영어.
어, 한글, 금지 개인전.
누가 제일 다이아몬드를 제일 많이 구한 사람은 진짜 어 한 거다.
됐다. 이게 뭐야?
여자. 나 남자 들어올.
알았어, 난 여자야. 고맙다, 친구야.
<clears throat> 이따가 봐.
어디서?
비행기 안에서.
<clears throat> 어떻게?
응?
어떻게?
음, 뭐 모를 거야.
네.
나 할 수 있고. 나도 다야.
어. 어. 다이아칼.
응.
난.
나 럽스터 케이크? 나, 나도, 나도인데.
활, 나 활. 그리고 활 세트.
응, 그러게. 이거 사람을,
모자, 모자는 그 뭐지? 사슬 그.
응, 나도, 난 금이야. 그렇게 왜 나를 만들었니? 어? 시작한다.
잠시만!
아씨.
아, 어딨어?
됐냐? 시작한다. 찾기, 찾기.
어, 어.
다이아몬드 찾, 찾는다. 난 두 개 발견.
나 네 개.
뭐라고?
어, 나, 나 여덟 개.
아, 난 네 개.
어, 난 또 세 개. 이제 열한 개다. 오!
어, 여덟 개.
두 개.
어, 열 개. 어,
어, 잠깐만, 여기 상자 엄청 많은데. 나 티피해봐.
어, 이게.
세 개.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아니.
원 주면, 원 주면 다섯 개도 있을걸?
다섯 개?
응. 어, 네 개. 발견. 어, 세 개. 열여섯 개. 어.
됐다.
아!
여기도 있다.
짜, 짜, 짜. 너 이제 너, 널 죽이러 가야겠어.
나 여기. 아, 때리가 없어!
아, 때리겠어, 이거! 죽여가지고 다이아몬드 빼, 뺏어도 돼. 그것도 몰랐니?
그래도 없음.
있음. 있음.
너 몇 개야? 너 몇 개야?
이십 개.
어.
나 십육.
세 개. 이십삼, 이십삼 개 비켜봐. 죽일까 말까.
음,
나 콩콩이 죽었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왜 이렇게 못하니?
나 콩,
너 여기 상자 털었어?
어.
다이아몬드 한 개.
얘가 털었어. 안 되겠어.
너 몇 개야? 몇 개밖에 안 돼.
응.
어, 여기 다이아몬드. 어, 내가 털었지? 아니야. 나 육 층 가고 싶다. 아, 어, 아, 아니네. 안 되겠어. 나의 비법을 써야 되겠어. 어이! 됐다. 자, 안녕하슈. 지금 혹시 몇 개예요?
열여섯 개. 몇 개야?
어, 다이아몬드 한 개, 두 개, 한 개. 이게 나 뭐 있지? 세 개. 뭐야, 여기 왜 뚫렸어, 여기. 니, 이거 니, 니가 캤니?
뭐? 내가 캔 거 아닌데?
여기 뚫려 있는데요? 어, 뭐지? 아. 랄랄랄라. 역시 운 좋아. 여기 잘 보면, 이렇게 잘 보면, 어, 삼십이 개. 아, 니가 털었냐?
나 안 털었어, 나.
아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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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던 데네.
음. 죽여버릴 거야, 이따가.
어. 하... 너 혹시 몇 개니?
이십육.
여섯 개니까. 음, 아직, 아직 많아.
원래 한 세트 있어?
어, 세트 열네.
그럼 너 몇 개야? 나 이, 이십 개? 삼십육 개구나.
여섯 개니까.
사십육 개가 지금 합친. 아직 아직 많이 남았는데 지금 혹시나 땅 밑에 숨어 있을지도 몰라.
없어, 나 밑에.
<clears throat> 야, 우리 찾아, 찾았던 상자를 다 부시자.
어? 왜, 안 돼!
찾았던 상자 다.
너 못 봤어?
블럭 부시기 금지라고 했잖아.
아, 진짜 그거 어떻게 기억해? 아니야, 기억 못하지 않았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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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블럭 부시는 갑자기 그게 생각나서 그래. 너 그냥 말 안 하고 그냥 안 할 텐데. 어, 뭐지?
뭐라고?
아니, 아니, 어, 어.
몇 개야? 아, 진짜 내가 그때 뭐 봤는데. 아, 나 없는 어.
일곱 개, 아싸! 삼십구 개. 오이, 점프맨! 아.
야, 그 위에 상자 하나 있는데 지금 못 꺼내고 있어.
그거 내 거는데.
어.
아, 네가 또 털었어, 진짜.
랄랄랄라.
너 몇 개야? 삼십육 개니까 삼십구 더하기 십육은 사, 사, 이, 일.
응. 음, 아, 뭐.
삼십구 개야, 너?
어, 삼십구 개야.
너 몇 개야? 뭐.
그럼 오십육 개겠지.
어, 좀 더 많이. 어!
구십 개? 아니, 삼십 개.
내가 그때 한 대가 봤어. 한, 한 군데만 봤어. 어디? 왜냐면 여기야. 이 좁은데, 아니, 여기야.
여기 어떡하냐?
아, 조금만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진짜.
왜 나, 나 때문이야?
하지 말고.
나, 마, 나 아까 아무것도 안 했음. 아, 진짜 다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너 지금 몇 개야? 삼십 개.
어, 잠깐만. 아, 나. 다시 거기에 내 발견했어.
아!
깔리네요. 야, 이제 이 분, 이 분 남았어, 이 분. 이 분 남았으니까, 이거 끝나면, 이 분 넘으면 끝나는 거다. 야, 죽여서 다이아몬드 뺏을 수 있음.
아, 아직이야, 진짜.
아, 죽이고 있음.
야, 혹시 물, 물밑. 아, 진짜. 아직이라고. 내가 방금 어, 어디에 봤는데, 그 왜 하나 있었는데, 지금 거기에 있는 거.
죽이, 죽, 피, 표지판은 못 봤어? 주, 주, 죽일 수 있음.
끝났다. 일로 와봐. 피해봐. 나 몇 개야?
튕기.
나야, 아홉 개.
네.
예, 예, 예. 아, 아, 진짜. 때리지 말라고.
네, 여러분. 네, 이렇게 해봤는데, 다음에는. 야, 야, 죽이지 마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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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죽여버려.
어. 엔딩. 자, 우리 오십오 개 모았어.
아니. 뭐라고?
오십오 개 모았다.
오십오 개 왜?
아니, 합쳐서 오십오 개지. 야! 아,
복수다.
나가버릴 거 진짜.
난 니도 나 죽임. 자, 이렇게 우리들 같이 한번 어 뭐더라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몬드 찾기를 해봤습니다.
안 해, 안 해, 안 해.
재미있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네, 복수.